신한카드가 신한금융그룹의 ESG 전략과 연계해 스타트업 육성 분야를 확대 시행합니다. 신한카드는 스타트업 육성 프로그램을 올해도 시행해 함께 손잡을 스타트업을 다음 달 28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에는 데이터 기반 ESG 스타트업 육성을 강화합니다. 기존의 지불결제, 보안, AI, 빅데이터, 오토 서비스 등 디지털 금융 영역뿐만 아니라 ESG 분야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비자와 디캠프, 한국생산성본부 등과 함께 스타트업 모집부터 사업 모델 발굴, 컨설팅, 투자 등을 원스톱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공모를 통해 선정된 스타트업은 투자자와 업계 전문가로 이루어진 심사위원단 앞에서 행사 참여 기회가 주어집니다. 최종 선발 스타트업은 디캠프 최장 1년 입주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신한카드는 다양한 ESG 관련 스타트업과의 협업도 추진했습니다. 육아 마케팅 및 베이비 케어, 보이스피싱 방지 앱 출시, 친환경 배터리 공유 플랫폼과의 제휴카드 출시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